안녕하세요. YJ 용달입니다. 3월 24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인천 항동 그린창고에서 일산 가는 거 짐을 실었습니다. 일산 고향 가는 거요. 지금 영상에서 보셨듯이 아이고 <laughs> 이게 무게는 얼마 안 나가는데 이게 부피짐이네요. 부피짐 위로 막 뒤쪽이 뽀짝 올라갔습니다. 이게 지게차 하시는 분이 좀 물건을 꺼내줄 때 큰 물건부터 꺼내주면은 물건 짜기가 좋은데 짜잘한 박스부터 이게 꺼내주다 보니까 뒤쪽에는 이렇게 큰 박스가 있는지 몰랐죠. 그래서 앞쪽에 짜잘한 박스를 막 열심히 이제 쌓았어요. 한 62M 정도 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62M 정도로 요 정도 박스로 나온다고 하면은 이렇게 쌓으면은 충분하겠다 싶어서 쌓았는데, 아이, 웬걸 하나 다 쌓고 나니까 뒤에 이렇게 큰 박스들이 줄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앞쪽은 낮은데 뒤쪽이 그냥 뽀짝 높아져 버렸죠. 그래서 완전 똥찜 돼버렸습니다. 똥찜. <laughs> 참. 그리고 오늘 콜 나오는 개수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심상치가 않아요. 이거 와우, 오늘 이거 세 콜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두 콜 정도는 할 것 같은데, 두 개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세 개는 세 개 간신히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진짜 이거 오늘 마의 목요일입니다. 마의 목요일. 자, 일이 진짜 없어도 너무 없네요. 지금 아는 동생하고 어제도 대화를 하고 오늘도 이거 물건 싣기 전에 대화를 했는데, 그 친구도 이제 화물을 고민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 친구가 고향 통일로 IC 쪽 산다고 그래서 한번 만나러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시간이 안 된다고 그래서 다음에 한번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친구가 하고 싶다고 그러는데 이게 1톤 용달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예, 녹록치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좀 큰 차를 하는 게 어떠냐, 4.5톤을 하는 게 아무래도 조금 낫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친구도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언제 한번 만나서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경기가 없다 보니까 용달 쪽으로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게 용달이 녹록지가 않습니다. 녹록지가 않아요. 네. 자, 고향에 물건 내려주고요. 두 번째 콜 잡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콜로 돌아오려고 했는데 잡히는 게 없네요. 콜도 안 나오고요. <laughs> 첫 번째 짐을 1시 20분에 내렸고요. 지금 시간이 4시 19분이니까 첫 콜 잡아서 내리고 3시간이 흘렀네요. 아무래도 두 번째 콜을 못 잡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일을 못 잡은 거는 처음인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오늘 아침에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조금 오늘 일하기 힘들겠다라고 느낌이 강하게 왔었거든요. <laughs> 그리고 첫 콜 싣고 영상을 찍을 때도 처음 부분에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오늘 콜이 없다고. 근데 진짜 없네요. 없어. 잡을 수가 없습니다. 몇 번 떴다가 없어지는 걸 보긴 봤는데 너무 단가가 낮아서 차마 잡을 수가 없었고요. 지금 단가를 조금 낮춰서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나오는 게 전혀 없습니다. 너무 답답해서 일도 안 잡히고 그래서 차 옆에 세워놓고 그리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단가도 안 나오고 지금 콜 개수도 하루 종일 500개 이상 600개를 넘어가질 못하네요. 오히려 한 400개 정도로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거 봐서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날 것 같으면 한 5시 정도가 된다고 그러면은 그냥 빈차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이거 기름값도 안 나오겠네요. 예. 조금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정확히 5시고요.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예. 공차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 어쩔 수 없죠. 이런 날도 있는 거죠. 예. 이런 날 있다고 좌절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아요. 예. 사실 제가 몇 개월 전에 진짜 이렇게 막 일이 너무 없어가지고 한 두세 달 그냥 집에서 일 안 하고 논 적이 있었는데, 일이 이런 식으로 안 나오니까요. 잡을 수도 없는 일들이 막 나오고, 그나마 조금 나오는 것도 다 놓쳐버리니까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이런 날 있으면 또 좋은 날 있겠죠? 여기 잠깐 제가 한 5분 정도 달려서 이제 왔거든요. 여기까지 5분 정도 원래 대기하던 곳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깐 신호가 걸려있는 사이에 핸드폰으로 이제 카메라 켜가지고 조정을 좀 했고요. 그 잠깐 5분 사이에 여기 오는 동안에 1톤 우리 가족 여러분들 <laughs> 화물하시는 분들 차들이 몇 대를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공차로 일 잡는 차들이 여러 대 서 있었습니다. 예. 저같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일 잡으려고. 그분들은 일 잡으려고 얼마나 기다리고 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오랜 시간 동안 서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좌절하고 일 안 나오면 안 되고, 일 나와서 그래도 계속 도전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진짜 아까 고향 가는 거 하나 하고 기름 넣고 밥 사 먹고 오히려 마이너스인 것 같아요. 마이너스. 웬만하면 용달 마이너스 안 나는데 <laughs> 오늘은 마이너스인 것 같아요. 예. 어쩔 수가 없죠. 네. 그리고 내일은 또 제가 병원에 가야 돼서 내일은 이 운행하는 영상을 못 올리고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용달 유랑기로 돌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오늘 너무 힘드네요. 목요일인데 정말 이렇게 일 없는 거는 요 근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일이 없다 없다 해도 그래도 어떻게 꾸역꾸역 했었는데 진짜 오늘은 최악입니다. 최악. 자, 우리 화물가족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떠셨나 모르겠네요. 저처럼 힘든 하루였나요? 아니면은 이외로 괜찮은 콜들이 나와서 일을 많이 하는 날이었나요? 네, 모쪼록 일이 많이 나와서 좋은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